얘들아 안녕. 빠하. 오랜만에 라이브 켰어요. 안녕. 저는 지금 삿포로에 와 있고요. 삿포로 여행, 일본 여행 왔습니다. 저도 진짜 일본은 오랜만에 왔는데 <laughs> 일본 활동하고 정말 가끔 일본 여행 올 때마다 항상 아 맞아 옛날에 그랬었지 하면서 추억하는 그런 나라기도 한데 안녕 빠하. 오늘 여기 일본 삿포로에 왔고 한번 꼭 와보고 싶었어요. 일본 활동하면서도 삿포로 갔었나? 뭐 갔었다 해도 뭐 근처 뭐 일하러 갔었겠죠? 그래서 여행으로는 처음 왔어요. 너무너무 좋고 이 삿포로의 이 여행의 이 필링, 이 느낌 여러분께 좀 보여주고 싶어서 갑자기 라이브 켰고요. 지금 날씨 너무 따뜻해요. 눈들이 좀 녹고 있어요. <laughs> 제가 출발할 때 내가 엊그저께 출발했나? 다시 반말 모드 괜찮지 얘들아? 엊그저께 얘들아 여기 왔는데 그때 올 때만 해도 막 폭설이 이제 막 내리고 있었을 때야. 그래서 와 막 이러면서 러브레터다 막 그랬거든. 두두두 두두두두두 막. 근데 눈이 그쳤어. 그리고 지금 좀 따뜻해. 많이 따뜻해. <laughs> 일본이에요. 삿포로예요. 서울은 15도. 오, 그래요? 반말 오케이? <laughs> 그렇구나. 지금 여기 오르골 박물관 왔어요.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여기 누구나 다 오는 곳이라고. <laughs> 나 관광객이야. 완전 관광객. <laughs> 어떡해. 그래서 아무튼 너무 왔고, 뭐 오자마자 눈이 왔을 때도 좋았는데, 지금 좀 따뜻하니까 또 약간 삿포로가 나를 반겨주는구나. 또 특별한 내가 왔다는 걸 알고 즐기라고 이렇게 따뜻해졌구나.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얘들 알지? 언제나. 오늘 나 또 엄청 예쁘지 않니? 아, 어저께 사실 라이브를 못 켠 건 어저께 했는데 어제 과하게 메이크업을 <laughs> 내가 했거든. 어저께 이제 일본에 왔으니까 또 일본 온 만큼 어떤 마음을 좀 이렇게 아 내가 일본 왔구나 하는 느낌으로 갸루 어저께 갸루 메이크업 했었거든 내가. 너무 충격적이라 라이브를 켤 수가 없었어. <laughs> 내가 작정하고 나도 한번 센 메이크업 해볼까 해서 했더니 정말 갸루 메이크업이 됐어. 그래서 라이브를 켜려고 딱 켰더니 내 얼굴이 정말 몹시 누가 봐도 갸루, <laughs> 너무 심한 갸루 메이크업이어서, 어제 메이크업, 아이 메이크업 지우는 데만 정말 한 10분 걸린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여기 상점, 맞아요. 여기는 지금, 뭐, 나 지금 또 너희들 질문하는 대로 빨리 또 패스하는 거 알지? 그래서 어저께 라이브 못 켠 이유는 그거였고, 그리고 오자마자 좀 가족여행으로 온 거기 때문에, 뭐, 일로도 약간 온 거는 있지만, 우리는 항상 일로, 하루 미팅은 하루야. 그 나머지는 다 <laughs> 여행. 그래서 지금 여기는 삿포로의 너무너무 예쁜 오르골 박물관입니다. 여러분 여기 와서 이거 좀 이런 거 막 사고 본 적 있죠, 이미? 삿포로는 여행 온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피아노 오르골이구나. 피아노 오르골도 있네요. 땅땅땅. 이건 피아노 소리겠지, 그럼? 당연히. 한번 켜볼까? 피아노 오르골 한번 켜볼까? 기다려봐. 피아노 오르골을 한번 켜봐야겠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피아노 오르골. 나 무슨 이거 파는 사람 같지? 아, 이렇게 돌려서 반대로 돌려야 되나? 이렇게. 피아노 오르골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열어야 되네. 이거 정말 피아노 치는 친구한테 선물하면 좋겠다. 들려요, 소리? 소리 들려? 아, 너무 예쁘다. 그치? 좋은데? Hi! 루끼리 왔어요. 라스코코, hi! 라스코코, 라스코코 왔어요. 얘들아, 안녕? 한번 해줘, 이거. 엄마 얘들아랑 인사 안 할 거야, 루아는? 얘들아, 안녕? 오늘 시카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저 배추 인형 진짜 귀엽다. 여러분, 예전에 제가 생각나지 않나요? 이거 가운데로 하자. 가운데로 머리. 가운데 하자. 자, 예전에 제 모습입니다. <laughs> 와, 이거 완전 썸네일이다. 아, 예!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양배추 인형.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네요. 여기에서, 어디요? 저쪽에? 저 안에 더 예쁘대요. 저 안에 더 예쁘대. 가보자. 아, 지금 되게 일본의 고성에 온 느낌이네, 여기가. 여러분, 여기는 지금 오르골 박물관인데요. 여러분 보여주려고 지금 라이브를 켠 거거든요. 너무 예쁘다. 다 나무로 만들었네. 타자기로. 타자기로 된, 우와! 짜잔! 보세요. 우와, 여러분, 너무 예쁘다. 여기 꼭 만화 같아요. 짜잔. 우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오르골 박물관이구나. 여기 예전에 저희 언니가, 저희 친언니가 여기 왔을 때, 진짜 좋다고 오르골 박물관 꼭 나중에 가보라고 예전에 추천해 줬었는데, 너무 예쁘다. 와, 무슨 삿포로 <laughs> 홍보대사 같다. 여기 진짜 좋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제가 여기서 오. 이따가 나중에 뭔가 여기 이번 삿포로 여행에서 팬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사가야겠어. 이게 나중에 좀 특별한 어떤 이벤트 때 <laughs> 그래야겠다. 아, 그래야겠다. 요즘에 역조공이 요즘 유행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머, 이 개구리도 귀여워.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유니콘도 예쁘다. 애기, 어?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약간 오르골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 아니야, 이거? 그렇지 않나? 이런 거? 짜잔. 또 오늘은 제가 여기서 좀 시간을 보내고 또 우동 좀 먹으러 <laughs> 가겠습니다. 지금 루아는 아빠를 쫓아, 갈까? 그쪽으로 2층으로? 알았어. 아빠를 쫓아서 다니고 있는 루끼리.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오케이. 아, 너무 넓다. 너무 넓어요, 여러분, 여기. 진짜 일본 펜션용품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대박이야, 진짜. 맞아요. 너무 잘 만들어요. 디테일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자, 한번 2층으로 이동. 여긴 또 약간 이렇게 동물들. 여기 동물들이 많아, 여기는. 자기가 좋아하는 취향의 동물들을 고를 수 있네. 안녕. 다람쥐도 있고, 부엉이도 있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기. 2층. 아, 오르골 하면 이 정도, 이런 거 아니야? 흔들면 눈 보이는 거? 아, 이건 아니네. 여러분, 다 내 거, 다 내 거. 역조공 하나 사가겠습니다. 아, 마음은 여기서 제일 좋은 거, 제일 비싼 거 사가고 싶은데, 제가 <laughs> 가져가기 편한 거 <laughs> 사도 되죠? <laughs> 왜냐면 막 가져가다 깨지고 막 고장날까봐. 예전에 제가 외국에서 뭐 친구 선물 뭐 사고 갔는데 다 깨져가지고, 안전한 걸 사가겠습니다. 좀 쇼핑을 이번에 와서 좀 했더니 가방이 너무 <laughs> 무거워져서 <laughs> 합리적인 거 사가겠습니다. 안 무거운 걸로. 와, 이런 거. <gasps> 와, 이게 진정한. 이런 거는 몇 대 손손 대물림하는 그런 오르골 아니에요?
그쵸? 약간 대물림하는. 이것도 오르골인가? 이거 봐. 이거 애나벨 생각나지 않아? 무섭다, 봐봐. 이것도 오르골인가 봐요. 근데 좀 무섭다. 뭔가 혼령이 있을 것 같아, 그지? 괜찮아요? 안에 귀신이 들어있진 않겠죠? 알겠어요. 뭔가 애들 안 자면 빨리 자라고 이거 갖고 온다고 하고 너 이거 빨리 안 자면 이거 틀어줄 거야. <laughs> 그럴 것 같지 않아요? 너무 무서워. 와, 우, 무서워, 무서워. 인형 오르골? 인형 오르골. 근데 이거 신기한 거보다 좀 무섭지 않아? <laughs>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이거 봐. 이건 더 무서워. 어떡해. <gasps> 세상에. 와. 진짜. 정말 종류가 많구나. 와, 이거 오르골. 아, 이거는 이 안에가 보이는 비치는 거구나. 우리 언니가 선물해줬던 게 이거다. 이게 오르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저 작은 점으로 찍은 침 보이죠? 저게 튕기면서 소리가 나거든요. 아! 갈게. 자, 여러분, 저는 이제 루아와 좀 대화를 하면서 즐겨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오늘 라이브 갑자기 켜서, 진짜 다들 반가워했길 바라며 <laughs> 저 여행 잘 마치고 갈게요. 지금 너무 근데 여행을 좀 이번에 조금 제가 이제 돌아가서 진짜 할 일이 많아가지고, 팬들과 정말 열정적인 스케줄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좀 충전하러 업로드를 많이 못했는데 <laughs> 그래도 라이브 하니까 좋아요? 괜찮아요? 제가 이제 라이브 또 자주 켤게요. 근데 여기 이번 여행 잘 하고 가서 또 열심히 팬들과 좋은 시간 만들 거고, 제가 지금 여기가 공공장소라 제 텐션대로 못하는 게 좀 아쉽네요. <laughs> 텐션대로. 좋아요. 이제 끌 거야. 언니, 이모 안녕해. 안녕. <laughs> 저쪽에서 안녕하고 있어. 안녕. 팬들, 오늘 지금 딱 점심시간 좀 전이구나. 아까 점심시간에 딱 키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그래도 지금 라이브 다 본 친구들 너무 안녕. 너무 고마워. 바쁜데 다들 또 봐줘서. 지금 다들 일해야 될 텐데. 나 가봐야겠다. 안녕. 우리 신랑 나 데리러 왔다. 안녕.